솔레이어 코인이 현재 육 퍼센트가량 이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곧 크나큰 조정이 찾아오지 않을까 걱정되시는 분들 많으시겠지만 제가 딱 말씀드릴게요. 이 솔레이어 코인 아직 절대 끝나지 않았습니다. 삼 일 이내로 사백삼십 원대 돌파하면서 계속해서 이 폭등 랠리를 유지할 확률 현재 무려 팔십 퍼센트가 넘어가는데요. 왜냐면 제가 이 그래프에 표시해 놓은 것처럼 현재 저항선은 약 사백 원 부근입니다. 이 저항선을 뚫어주느냐 아니면 이 막히고 내려오느냐가 이 확실한 관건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. 하지만 이 차트를 보시면 현재 알에스아이 지수 오십 대 중반으로 이 완벽하게 매수 신호에 위치하고 있고 거래 대금도 삼백육십억을 넘나드는 걸 보면 이 시총 대비 유동성이 아직 너무나 탄탄해요. 그렇기 때문에 최소 삼 일 동안은 이 폭등 랠리 보여주면서 계속해서 이 고점을 갱신할 확률이 매우 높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. 이 저항선에 막히면서 하락세를 보여줄 확률도 아주 약하게 존재하긴 합니다. 이 코인이라는 게 무조건 이 또는 절대라는 말을 이 쉽게 할 수가 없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이 저항선에 막히면서 하락세로 전환했을 때 해당 경우까지 대비한 이 손절 라인 가격 오늘 전부 정리해 드릴 거고, 이 폭등 랠리에 대처할 익절 라인까지 오늘 전부 말씀을 드릴 테니까 홀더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현재 이십오 년 상반기부터 이십육 년 하반기까지 현재 알트코인들 테마가 이 에이아이와 블록체인 위주로 잡혀 있습니다. 현재 에이아이 관련 코인들 시총이 이백사십억 달러가 넘어가는 지금 이 큰 돈 가진 기관들과 헤지펀드들까지 전부 관련 코인들을 매수하고 있습니다. 이십육 년 초까지 이 오백억 달러는 우습게 넘어갈 것이란 전망이 쏟아지고 있고요. 이 관련된 알트코인들 이 변동성이 크긴 하겠지만 거의 무조건적으로 우상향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인지해 주시면 되겠고요. 이천이십일 년에 엔에프티, 이 디파이, 이 초기에 들어갔던 사람들 얼마 벌었습니까? 최소 열 배에서 백 배는 벌었어요. 지금이 딱 그 테마가 시작하기 직전이고 그 테마가 바로 에이아이와 이 블록체인이라는 겁니다. 아직 뭐 해당 소스에 대해서 전혀 인지하지 못하고 계신 구독자분들도 분명히 계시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 방에서 이 각종 에이아이 관련 코인들 관련 뉴스 기사나 이 차트 분석해 드리면서 매수가와 일 차 매도가, 이 차 매도가, 삼 차 매도가까지 전부 잡아드리고 있습니다. 이 뭐 해당 텔레그램 방 들어오시는 방법은 간단한데 이 제 영상에서 이 동영상 설명이나 댓글 보시면 제가 이렇게 구글 폼 하나 남겨뒀습니다. 이 구글 폼 클릭해 주시고 원하시는 정보 선택해 주신 다음에 연락받으실 연락처 남겨주시고 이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제가 확인 즉시 제 개인 핸드폰 번호로 연락드리니까 그때 바로 이 텔레그램 방 입장 링크 받아보시고 무료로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뭐 완전히 새벽 늦은 시간만 아니면 거의 일 분 내로 답장을 드리니까 편하게 입장 도와드리고 있고요. 혹시나 뭐 돈 받는 거 아니냐, 어디 사이트 가입 유도하는 거 아니냐 의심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텐데 전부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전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다시 한번 이 솔레이어 코인으로 돌아와서 기술적 분석으로 조금 더 파고 들어간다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현재 이 지지선 부근에서 이 반등하면서 이제 막 이 상승 랠리를 시작한 상태예요. 약간의 하락세를 보여주긴 했으나 이, 이 지속적인 랠리를 이어가 주면서 이 솔레이어 코인의 홀더분들이나 이 진입을 고려하시는 시청자분들 다시 한번 이 크나큰 조정이 찾아오지 않을까 걱정이 아주 많으실 것 같은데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. 이 솔레이어 코인 삼 일 이내로 사백삼십 원대 돌파하면서 훨씬 높게 반등할 준비를 완벽하게 마쳤습니다. 그럴 일은 없겠지만 만약 이 저항선에 막히고 하락세로 전환했을 때를 대비한 이 손절 라인까지 오늘 영상에서 잡아드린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. 그 전에 저를 못 믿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시원하게 계좌 먼저 오픈하고 가겠습니다. 절대 여러분들한테 자랑하는 거 아니고요. 진짜 시장을 움직이는 큰 손들, 즉 고래들에 비하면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닙니다. 저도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면서 직접 이 매수 매도 진행하고 있고 수익 어느 정도 나왔다고 이 바로 매도 진행하는 게 아니라 제가 말씀드릴 매수가 및 매도가까지 기다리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하고 있다는 사실을 말씀드리는 겁니다. 텔레그램 방 보시면 저는 뭐 이 제로지 코인부터 이 클리어풀, 뭐 그로스톨 코인들까지 전부 실시간으로 분석해드리면서 매수가 및 매도가 잡아드리고 있고 이 관련 뉴스 기사까지 전부 가져오면서 여러분들의 능동적인 판단까지 유도시켜드리고 있습니다. 최소 하루에 세 개에서 많을 땐 다섯 개까지 이 추천 코인들이 매일매일 나간다고 보시면 되겠는데요. 이 매도가도 같이 설명을 드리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이 매수가에 진입을 하셔서 예약 매도만 걸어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알림을 드리지 않아도 여러분들이 직접 수익을 실현시킬 수 있고요. 들어오시는 방법은 아까도 잠깐 설명을 드렸지만 제 영상 설명이나 이 댓글 보시면 제가 이렇게 구글 폼 하나 남겨두었습니다. 이 구글 폼 클릭해 주신 다음에 원하시는 정보 선택해 주시고 연락받으실 연락처 남겨주시고 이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제가 확인 즉시 바로 연락을 드리겠습니다. 트레이딩뷰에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면 이 솔레이어 코인 차트에 제가 에이아이가 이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신호를 잡아주는 이 스크립트를 하나 적용시켜 놨어요. 현재까지 구십 퍼센트 이상의 승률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이 지표만 따라가도 구십 퍼센트 이상 수익 실현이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. 이런 지표를 만드는 사람들은 많은데 문제가 뭐냐? 다 돈 받고 해당 스크립트를 판매하거나 유료 소통방에서만 이 안내가 나가고 있다는 점이에요. 제가 운영 중인 텔레그램 방에서는 그냥 누구나 보실 수 있게 제가 이렇게 채팅으로 남겨드렸고요. 이 적용하는 방법도 간단합니다. 해당 채팅 전부 다 복사해 주시고 하단에 보시면 파일 에디터라고 있습니다. 클릭해 주시고 하단에 방금 복사한 스크립트 붙여넣기 해주시고 이 차트에 넣기 버튼 클릭해 주시면 바로 이 지표에 적용이 되는 겁니다. 이 차트에서도 확인이 가능하듯이 현재 이십일 일 오후 아홉 시경에 이 솔레이어 코인의 매수 신호가 발생을 하였고 이 엄청난 랠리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이 매도 신호가 발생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지금 당장 진입을 고려하시는 시청자분들께서는 약 삼백이십 원대 가격 위에서는 이 무조건적인 매수를 추천드리고 싶고 홀더분들께서는 지금 절대 매도하지 마시고 무조건적인 홀딩을 추천드리겠습니다. 좀 더 자세한 안내사항은 제가 이십사 시간 이 실시간 분석을 통해 이 매수 타이밍과 매도 타이밍을 잡아드릴 테니까 해당 소통방에 무료로 입장하셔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.